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영상 어, 제 수리 테이블에서 찍었는데 티비에다 이렇게 연동을 해서 찍으니까 영상이 이렇게 나와요. 티비에 또 티비, 또 티비에 또 티비. 이게 이거는 이미 알고는 있었는데 저도 신기해서 이렇게 시작을 해봅니다. 자, 영상을 킨 거는 자, 제가 열심히 해서 우리 여러분들 거를 많이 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렇게 안 되는 것도 있죠. 어. <clears throat> 오픈해서 연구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일단 결과물이 어쨌든 간에 나중에 이제 해결이 되면 차후에 또 해드릴 수도 있고요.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. 제가 맥주를 한 잔, 두 잔 먹다 보니까 좀 많이 먹었어요. 음주 방송을 하게 되네요. 지금 열 시 반이 넘었어요. 어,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항상 감사드리고요. 저는 몇 마디를 하려고 해요. 뭐냐면, 어, 얼굴은 못생겨가지고 안 내보내고, 어, 그리고 제가 치아 치료를 상당히 오랜 기간을 지금 받고 있습니다. 한 삼 년 이상 걸릴 것 같아요. 뭐, 어떤 분들은 뭐, 뭐, 그렇게 이해를 못 하시는데, 저한테는 상당히 고통이에요. 앞니 없이 이렇게 발음 연습까지 해가면서 이렇게 방송을 해야 되냐, 이런 그 멘탈이 나간 적도 있어요. 사실은. 안 하고 싶은데, 안 하려니 외롭고, 또, 우리 여러분들하고 소통을 하고 싶어서 이렇게 방송을 하고 있는데, 뭐, 뭐, 방송에 얼굴 몇 번 나갔죠. 나갔지만은 뭐 잘생긴 외모는 아니에요. 하지만, 어, 옳은 걸 옳다, 그런 걸 그렇다, 이렇게 방송하는 건 제 의, 의, 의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나날이 하루하루가 지나지만 그래도 제가 영상을 남기고, 제가 나중에 죽어도 이 영상만큼은 또 남겠죠. 뭐 유튜브가 망하지만 않는다면 이런 영상 제가 죽고 나서도 남아있을 겁니다.
그래서 저도 한날 한날 생각하는 게 개개인의 목적에 의해서 어떻게든 뭐 활용을 하고 이런 것도 있지만, 저는 솔직히 말해서 어, 재활용 어, 쓸 수 있는데 못 쓰고 버려져서 땅에 묻히는 거, 이런 거 원하지 않아요. 왜냐면 지금 세상 돌아가는 게 그렇지 않습니까? 이상기후. 제가 거기서 영 점 영영영영영영일 퍼센트라도 동참을 할 수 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에요. 뭐 이렇게 배터리 팩이 못 쓰게 돼서 폐기가 되면 폐기 업체에서 제대로 받아들여서 폐기가 된다고 하면 상관이 없어요. 뭐 제가 어느 특정 제품을 갖고 나오진 않았어요. 준비한 영상이 아니기 때문에. 어떤 제품이든 마찬가지잖아요. 뭐 이렇게 뚜껑만 있고, 제가 지금 수리하고 주위에서 수리하는 게 멀티로 이렇게 수리를 하고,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 가지를 이렇게 비춰드렸는데요. 어떤 분은 오해를 하십니다. 어, 장비를 이렇게 갖출 만큼 재력이 되고 돈이 있으니까 이런 방송도 하지, 뭐 이런 분도 있고, 어떤 분은 뭐 어설프게 이렇게 방송하려면 하지 마라, 아무나 할 수 있는 방송 아니냐, 이런 분도 있고요. 어떤 분은 또 그래요. 뭐 유튜브로 돈 떼돈 벌어라, 어, 이렇게 허위방송 해가지고 부자 될 건 아니냐, 이런 분도 있고요. 야, 근데 저는 기가 막힌 게 제가 오십 대가 한 훨씬 넘었거든요. 근데 뭐 제가 뭐 돈을 벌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이걸 갖다가 왜 그렇게 왜곡해서 글을 남기시는지, 뭐 스트레스는 안 받아요. 이제는 뭐 그런가 보다 해요. 근데 <clears throat> 방송을 제대로 보시지도 않고, 하여간 어디 가나 그런 분들 많죠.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이 위로의 말씀 많이 해주셨고, 그래서 그냥 용기 얻어서 계속 방송 이어가고 있는데요. 참 제가 참된 방송을 이어가기까지가 좀 고난의 연속이 좀 있습니다. 왜냐하면 저는 후원 자체를 거부하고, 그리고 뭐 후원 들어와 봐야 뭐, 뭐 그 돈 벌려고 그 후원 받아들일까요? 아니, 저는 그런 성격은 못 돼요. 그래서 아니, 천만 원 준다고 해서 뭐 이게 제품 나쁜 걸 좋다고 하겠습니까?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고, 뭐 써보시죠. 제가 느끼기에는 좋습니다 이러고 엉큼하게 얘기하는 것도 싫고요. 아니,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. 근데 뭐 뭐하러 그런 방송을 합니까? 그럴 것 같으면 제가 죽어서 저기 위에 올라가서 뭐 천상과 지옥 뭐 이런 거, 뭐 여러분들 뭐 주 예수 그리스도 믿는 분도 있고, 어 뭐 불교를 믿는 분도 있고 여러분이 계시겠지만은, 저는 살아평생 죄를 안 짓고 그냥 남들 기만 안 하고 살면 좋다 생각합니다. 특별히 이렇게 종교는 있지는 않지만 남한테 패 끼치는 거는 그 자기 자존감에 있어서도 하면 안 되는 거고요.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이런 방송 하고 있는 건데, 뭐 좋게 생각하면 좋은 거고 나쁘게 생각하면 나쁜 거고 그렇습니다. 하지만 뭐가 옳은 건지는 제가 한번 끝까지 해보려고 해요. 여러분들도 이렇게 제가 성장이라면 성장이죠. 일반인이 이렇게 어 직업을 가지면서 이렇게 방송을 해가지고 어 팔천 구독자 이상이 된다는 게 저는 쉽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. 제가 노력을 많이는 안 했어요. 솔직히 말해서 그냥 일 년 이내에 이백 퍼센트 정도 올렸습니다. 그냥 저는 그냥 도와드리는 영상 올린 것 뿐이거든요. 실질적인 모습. 뭐 진실한 마음에서 우러나는 대로 영상 올린 것 뿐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술을 좀 먹었는데 그냥 영상을 켜서 이렇게 한번 여러분들한테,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댓글 뭐 이런 고통 주셔도 좋지만은 그래도 영상 몇 프로는 보고 저의 의도를 좀 간파하셔라. 그리고 댓글 남길 때 진짜 정중하게 어, 그만하셔라 이렇게 그냥 존칭으로 남겨주세요. 반말로 하지 마시고요. 싸가지 없잖아요. 아니, 그 막말로 입장 바꿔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얼굴도 안 보이고 뭐 그렇지만은 네 아버지 친구인지, 어, 네 아버지 우리 사촌인지 어떻게 알 겁니까 그거. 뭐 이렇게 연계 연계 하다 보면 또 아는 사이도 될 수가 있고요. 그러니까 항상 표현의 자유는 있지만 그 표현의 자유를 갖다가 사악하게 쓰지 마시고 조금 아름답게 표현하자는 거죠. 자기 불만이 있으면 정중하게 물어볼 수 있어요. 아니, 이런 방송하는 이유가 뭐예요? 저는 이해가 안 갑니다. 응? 뭐 유튜버로 돈 버시려고 하시는 겁니까? 이렇게 질문하면 제가 정중하게 어 제가 대답을 해주죠. 근데 뭐 이상하게 해서 뭐 빌빌 꼬고 너 죽어라 하는 방식으로 어 공격적으로 딱 남기면은 그런 건 아니잖아요. 세상 살면서 항상 그 화살은 본인한테 돌아옵니다. 이게 제가 느꼈던 거예요. 저도 때로는 잘못하는 게 있어요. 하지만 표현의 자유는 자유지만 감당의 자유는 없어요. 본인한테 화살로 돌아와서 자기 가슴에, 하트에 꽂히게 마련입니다. 여러분, 십 분 동안 또 혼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네요. 그냥 뭐 우리 구독자님들이 보내는 거 요즘에 계속해서 보내드리고 있는데 보람을 느끼고 있어요. 근데 이제 어처구니 없는 분들이 와가지고 그렇게 또 구독자도 아니면서 제 진심도 모르면서 하는 분들이 남기신 말이 또 가시가 하나 이렇게 박히면 아프잖아요. 그걸 빼내도 아파요, 사실은. 그래서 이런 말씀 남깁니다. 항상 겸손하고 그리고 세상 살면서 한 번 더 생각하고 이렇게 말씀드리려고 노력합니다. 여러분, 오늘은 이십사 년 일월 십팔 일 어, 열한 시네요. 이런 방송 늦게 남겨서 죄송하지만요. 뭐 우리 구독자님들만 시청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항상 감사드리고요. 항상 건강하시고 그리고 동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항상 소통하는 전기만 사십 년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